성대모사를 자, 살짝, 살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자, 모기 한번 날아가고 있습니다. 모기. 자, 눈을 감아주시고 귀를 쫑긋 해야 됩니다. 자, 날아갑니다. 자, F키를 한번 뿌려볼까요? 네, 모기가 죽었습니다. 자, 바로 진공청소기 꽂아서. 자, 바로 끄겠습니다. 네, 진공청소기 모기를 빨아들이는 장면 한번 연출해보겠습니다. 자, 지하철 한번, 옛날 지하철 아시죠? 지하철 한번 가보도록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차, 열차, 열차가 도착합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뒤로 한 발걸음 물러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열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예, 지하철 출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악기 중에 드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럼이 돼 한번 되어주려고. 자, 킥, 하이넥, 스네어. 합치면.